먼저 트레일러 필름에서 시은 씨 나레이션을 비롯해서 멤버분들 연기 천사가 많았는데 어떻게 준비했는지 궁금하고, 오늘 키스 오브 라이프랑 베이비몬스터가 또 음원 발매를 했는데 컴백 시기가 겹치는 거에서 부담감은 없었는지, 그리고 스테이씨만의 강점이 있다면 무엇인지 말씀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우리 여섯 멤버가 이렇게 연기를 잘했어? 오, 나 깜짝 놀랐거든요. 예, 어땠어요, 촬영하면서? 조금 자신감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예.
네, 우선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. 뭔가 이제 뮤직비디오를 찍으면서 연기는 많이 한 적이 있었지만 진짜 막 멤버들하고 계속 쳐다보고 있어야 되고 약간 서늘한 듯 하면서도 약간의 장꾸미가 있는 그런 연기를 하려니까 처음에는 조금 힘들었는데, 근데 그 분위기를 감독님께서 분위기를 그 노래를 약간 똥똥똥 이런 약간 진짜 무서운 노래를 틀어주시니까 오히려 몰입이 잘 돼서
조금 음산했어요, 그죠?
맞아요.
네, 심지어 그날 비가 엄청 왔어요. 그래서 몰입이 잘 됐던 것 같습니다.
아, 네. 어쨌든 지금 연기 천재들만 모여 있거든요. 우리 스테이씨 앞으로 더 기대가 되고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정말 공교롭게도 오늘 예, 7월의 첫날이라 또 그런지 몰라도 조금 컴백 시기가 겹쳐요.
감사합니다. 네.
어떨까요? 우리만의 뭐 강점은 뭐 너무나 뭐 명확하면서도 네, 무대 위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지만 그래도 또 기자님들께 좀 소개를 해드린다면 어떨까요?
네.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. 시은입니다. 우선 저는 좀 컴백 시기가 겹치는 거에 대해서 부담보다는 좀 반가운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키스 오브 라이프 분들도 그렇고 베이비몬스터도 그렇고 평소에 굉장히 즐겨서 많이 듣고 또 퍼포먼스도 많이 보던 그런 좋아하는 그룹이라서 오히려 컴백이 겹쳐서 좀 음방 무대에서도 지나치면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약간의 기대감도 있고, 그리고 스테이씨만의 장점이라고 생각한다면 저희가 이전 앨범까지만 해도 버블이나 Teddy Bear라는 걸 통해서 뭔가 힐링 doll이라는 수식어를 많이 받았었는데 이번에 또 색다르게 또 변화를 했잖아요. 그리고 또 데뷔 앨범 같은 경우도 아니면 중간에 Run to You 앨범 같은 경우도 굉장히 또 강렬한 색깔의 도전을 한 적이 꽤나 있었고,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뭔가 스테이씨라면 소화할 수 없는 게 없다. 뭐든지 다 소화할 수 있는 게 우리만의 장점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모든 장르를 스테이씨만의 장르로 소화해내버리는 예, 미친 매력의 Idol.
네. <laughs>
아, 좋네요, 좋네요. 예, 이번 Cheeky Icy Thang도 그런 노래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.